신부님은 이탈리아에서 프랑스로 파견되어 프로방스와 리무장 지방에서 상당한 성과를 올렸다. 한여름이 어느 날이었다. 들판에서 신부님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설교에 열중하고 있었다. 때마침 태양은 지평선 너머로 가라앉은 순간이었다. 하늘엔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날씨였다. 갑자기 시커먼 구름이 온 하늘을 뒤덮더니 천둥 번개가 요란스러워졌다. 모든 사람들은 소스라치게 놀랐다. 폭풍이 일어 들녘의 먼지가 하늘로 치솟아 사람까지도 날려보낼 기세였다. 무리들은 폭풍우가 밀려온다는 소리를 지르면서 어찌할 바를 몰라 하였다. 이 순간 설교 중이던 안토니오 신부님이 큰 소리로 말하였다. 여러분, 그대로 선 자리에 조용히 계십시오. 조금도 젖지 않을 테니까요. 청중은 다시 조용해졌고 설교는 계속되었다. 그리고 신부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던 모두는 갑자기 퍼붓는 폭풍을 몰고 온 소나기가 냇물처럼 흐르는 들판 한가운데서도 조금도 젖지 않고 끝까지 설교를 들을 수가 있었다. 또 다른 어느 날이었다. 신부님이 어느 성당에서 한참 설교를 하고 있는데 우편 배달부 복장을 한 사나이가 성당 안을 휘휘 한 바퀴 돌아보더니 귀부인 차림을 한 여인에게로 갔다. 그리고는 그 부인의 어깨를 치면서 편지 봉투 하나를 건네주는 것이었다. 속달 편지니 빨리 뜯어보십시오. 부인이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뜯자 거기에는 아들의 죽음을 알리는 소식이 들어있었다. 아들이 친구한테 온 편지였다. 귀부인이 크게 소리를 내어 울부짖었으므로 성당 안은 크게 혼란에 빠지고 말았다. 신부님은 설교를 중단하고 꿇어앉아 잠깐 기도를 드렸다. 그리고는 우렁찬 목소리로 이렇게 말하였다. 부인, 안심하십시오. 하느님의 이름으로 당신의 아들이 건강하게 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편지를 가져온 배달부는 마귀의 변신으로서 오늘 이 자리를 방해하러 왔습니다. 순간 배달부는 사라졌다. 성당 안팎을 다 찾아보았으나 그 사나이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말았다. 물론 부인의 아들은 건강하게 살아있었고 아무렇지도 않았다. 아주 열심한 부인이 있었다. 그녀의 남편은 부인이 안토니오 신부님의 설교를 들으러 가는 것을 한사코 반대하였다.
매우 믿음이 깊은 이 부인은 밖에는 나가지 못하고 자기 집에서 제일 높은 다락방으로 올라가 성인이 설교하고 있는 방향에다 귀를 돌리고 그 소리를 들으려고 애쓰고 있었다. 부인을 찾던 남편이 거기까지 올라와 보고는 말하였다. 당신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요? 잔뜩 허리를 굽히고 귀를 한 손에다 대고 말이요. 당신이 안토니오 신부님의 설교를 들으러 가지 못하게 하니 여기서라도 들을 수밖에요. 아이고, 기가 막혀라. 이제 영영 돌아버렸구먼. 여기서 그 사람의 설교가 들리다니. 그렇게 못 믿겠거든 이리 오셔요. 내 옆으로 와서 들어보세요. 들리나 안 들리나. 하도 어처구니가 없어서 남편이 그대로 하자 신부님의 설교가 명확하게 들려오고 있었다. 그것도 흠잡을 데가 없는 명설교요. 웅변으로서 말이다. 남편은 이내 아내와 함께 신부님에게로 달려갔다. 그동안의 자기의 고집불통과 심한 간섭을 후회하면서 물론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청한 것은 말할 것도 없다. 이와 비슷한 숱한 기적은 모두 신부님이 프랑스에서 전교 생활을 할 때 일어난 것이다. 자신의 전부를 바쳐 시골과 도시를 두루 돌면서 지식을 전달하였고 이단자를 회개시켰고 죄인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면서 가는 곳마다 선과 평화의 사도로서 기쁨을 흩뿌렸던 것이다. 신부님은 좀 쉬면서 기도하기 위해서 블리브 근처에 있는 한 동굴 속으로 들어갔다. 잠깐의 침묵이 새로운 힘을 회복하는 데 꼭 필요하기 때문이었다. 이 동굴은 오늘날에도 신부님의 유적으로서 이름이 높이며 마치 작은 경당처럼 차려 놓아져 수많은 순례객들이 다녀가곤 한다. 신부님을 필요로 하는 곳 어디에나 신부님은 자신의 건강을 전혀 돌보지 않고 달려가곤 하였다. 신부님은 몽테리에, 투르에르, 퓨이 같은 곳에도 갔다. 프로방스의 산간 벽지에서도 어떤 방종한 공증인의 장래를 예언한 일도 있었다. 그가 비록 지금은 방종하게 지내고 있지만 언젠가는 회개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생명을 바칠 때가 올 것이다. 신부님의 예언대로 그 사람은 이름 없는 순교자가 되었다. 프란치스코 수사들이 프로방스의 아눌루에서 모인 일이 있었다. 신부님은 그 모임에 초청을 받고 수사들에게 설교하게 되었다.
제목은 나자렛의 예수 유대인의 왕이었는데 모두들 가슴에 천상적인 평화와 기쁨이 충만해짐을 느꼈다. 그것은 그들 앞에 지극히 존경하는 스승이며 아버지이신 아시시 프란치스코가 앉아 있었기 때문이다. 물론 기적의 힘에 의해서 말이다. 스승 프란치스코는 이 눈물의 골짜기를 떠나기에 앞서 가장 사랑하고 존경하는 안토니오 신부님을 격려하고 용기를 북돋아주고 싶었던 것이다. 신부님은 프란치스코 스승의 모습을 배웁지 못하였다. 다른 여러 수사들이 신부님의 설교에 지장을 주지 않기 위하여 하나같이 침묵하였던 것이다. 얼마 후 신부님은 리모주의 쿠스로디 원장으로 선출되었다. 또한 리모주 지방의 몇 개 수도원을 맡아 감독하는 관구장이 되었다. 오래지 않아 수도원 가족들은 모두 신부님의 경건한 몸가짐과 넘쳐흐르는 사랑 그리고 풍부한 지식을 존경하지 않을 수 없었다. 신부님은 그만큼 철두철미하게 성실하였던 것이다. 의무를 다하려는 신부님의 노력을 보여주는 다음과 같은 감격적인 일화가 있다. 천이백이십오 년 예수부활 대축일의 장엄 미사에서였다. 리오주 관구장인 안토니오 신부님이 그날 설교를 하게 되어 있었다. 신부님은 그 일을 훌륭하게 감당하고 있었다. 주교님을 비롯해서 여러 신부님들과 많은 신자들이 황홀한 마음으로 듣고 있었다. 갑자기 신부님이 머릿속에는 그날 수도원에서 부활절 감사 노래인 알렐루야를 하지 않았다는 생각이 떠올랐다. 다음 순간 신부님은 설교를 중단하고 수도원장 예복 중에 하나인 고깔 모자를 올려 쓴 다음 설교대 손잡이에 머리를 대고 엎드려 버렸다. 그런데 그 다음 날 엄청난 소문이 떠돌았다. 안토니오 관구장이 리오주 대성당에서 설교를 하고 있던 바로 그 시간에 신부님은 자신의 수도원에서 수사들과 더불어 알렐루야를 노래하고 있었다는 것이다. 신부님이 설교대에 엎드려 있었던 그 순간에 이상한 기적의 은사에 의해 수도원으로 돌아가서 잊어버리고 있었던 그날의 일과에 대한 의무를 완수하고 나서 설교를 끝맺었던 것이다. 신부님이 얼마나 아랫사람들의 영성 지도에 골몰하였고 최선을 다했는지 다음 일이 말해주고 있다. 한 젊은 수련자가 너무 심한 유혹에 허덕이면서 자신은 도저히 수도의 규칙을 지켜나갈 수 없다고 생각하고 몹시 고민하고 있었다.
신부님은 그것을 하느님의 계시로 알게 되었다. 신부님은 그 수련자를 불러서 여러 가지 훈계와 더불어 부드러운 말씨로 타일러 주었다. 그리고는 젊은 수련자의 얼굴에 자신의 입김을 불어넣으면서 자신 안에 강한 능력으로 머물러 계시는 성령을 불어넣어 주었다. 성령을 받을지어다. 그 젊은 수련자는 두 번 다시 마귀의 유혹을 받지 않고 성 프란치스코 회원으로서 자신의 서원을 지킬 수 있었다. 그 무렵 하나의 슬픈 소식이 모든 프란치스코 수도회를 비롯하여 전 세계에 전해졌다. 천이백이십육 년의 시월 사일 밤 아시시의 위대한 사도 프란치스코가 포름치온콜라의 초라한 오막살이 집에서 제자들과 더불어 사랑의 찬미가를 노래하며 숨져간 것이다. 따라서 그 다음 해인 천이백이십칠 년 성신강림 축일에 있게 된 새로운 총장의 선출을 위하여 모든 관구장들은 이탈리아의 천사들이 성 마리아 성당에서 열리는 총회에 참석해야만 했다. 성신강림 대축일 미사가 끝나고 총회가 시작되었다. 새로운 총장에 대한 예비회의에서 거의 만장일치로 안토니오 신부님에게로 기울여졌지만 신부님은 한사코 사양하였다. 그리고는 자신의 탁월한 웅변과 성덕, 교리 지식으로 여러 관구장들을 설득하여 덕망 높고 총명하고 이름난 기오반니 파렌티 관구장을 총장으로 추대하였다. 기오반니 파렌티 총장에 의해 신부님 자신은 에밀리아의 관구장으로 임명되어 모든 것에 만족하면서 천이백삼십 년 총회 때까지 그 자리를 지켜나갔다. 안토니오 신부님은 이탈리아에 돌아온 다음 다시는 외국에 나가지 않고 줄곧 파도바에 머물러 있게 되었다. 거기에서 수도자들에게 영성 지도를 하면서 신학을 가르치고 있었다. 이런 일들은 신부님이 온 이탈리아를 뛰어다니며 일을 해나가야 하는데 아무런 방해도 되지 않았다. 이런 일들은 신부님은 북부 이탈리아의 지방을 순회하면서 사랑과 신앙에 넘친 이야기들을 사람들에게 들려줌으로써 모든 이의 마음을 바로잡아주고 격려하였다. 신부님은 어디를 가든 착함과 평화의 씨를 뿌리면서 다녔고 누리미니 지방에서는 많은 이단자들을 다시 하느님의 품에 안기게 하기도 하였다. 누리미니에서 마퀼라, 고르치아, 트리에스트, 우디네, 제모노 등 여러 지방을 두루 돌면서 사람들을 죄의 구렁텅이에서 건져내고 수도원을 세우고 많은 기적을 베풀었던 것이다. 제모노에서 수도원을 세울 때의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다. 어느 하루 신부님은 거리에서 나무를 가득 싣고 가는 농부와 마차를 만났다.
여보세요. 수도원을 짓는데 돌을 날라야겠으니 저 마차를 좀 빌려주시겠습니까? 지금요? 안 됩니다. 죽은 사람을 싣고 가는 중이니까요. 정말로 마차의 뒤에는 사람이 누워 있었다. 죽은 것이 아니라 잠을 자고 있는 한 사나이가 말이다. 그것을 다 알면서도 신부님은 조금도 섭섭하지 않다는 듯이 그렇다면 할 수 없지요. 그 말대로 되겠지요. 그리고는 걸음을 재촉하며 멀어져 갔다. 농부는 뒤를 돌아보면서 껄껄 웃어댔다. 그러면서 잠을 자고 있는 사나이의 이름을 불렀다. 암만 불러도 대답이 없었다. 섬뜩한 생각이 들어 마차를 멈추고 다가가니 그 사나이는 잠을 자는 것이 아니고 이미 온 몸은 싸늘한 주검이 되어 있었다. 농부는 다른 박질하여 신부님 뒤를 따라갔다. 신부님, 신부님. 신부님은 뒤를 돌아보았다. 신부님, 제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한 번만, 꼭 한 번만 살려주세요. 신부님은 발길을 돌려 마차 뒤로 갔다. 그리고는 시체 위에다 십자가를 긋자 숨졌던 사나이는 이내 부수수 일어났다. 농부가 자진하여 며칠 동안 수도원을 짓는데 문제의 그 마차를 빌려주었던 것은 말할 것도 없다. 천이백이십팔 년 이른 봄 신부님은 치미달라, 트레비소, 코넬리아노, 베네치아를 거쳐 다시 파도바로 돌아왔다. 그리고 잇따라 펠라코, 볼로니아, 밀라노, 벨체르니, 발레스, 만투아, 피렌체 등을 순회한 다음에 한동안 로마에 머물기도 하였다. 신부님은 가는 곳마다 열광적인 환영을 받았다. 아무리 안토니오 신부님이 훌륭한 설교로서 설득해도 이단자들은 성체 안에 예수님께서 살아계심을 믿으려 하지 않았다. 뚜렷한 증거를 보기 전에는 절대 믿을 수 없노라고 우기는 것이었다. 이단자들을 설득하던 신부님은 어처구니가 없어서 그 이단자들을 향하여 선포하였다. 자, 그럼 들어보십시오. 지금 당신네가 타고 있는 당나귀가 밀떡 안에 감추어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경배를 한다면 우리 교회가 가르치고 있는 이 거룩한 교리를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다 마다요. 그러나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우리는 당나귀를 이틀 동안 아무것도 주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수도원 앞으로 끌고 가겠습니다. 당신이 성체라고 일컫는 그 밀떡을 들고 나올 때 먹이도 그 옆에 놓아두겠습니다. 나귀가 싱싱한 먹이를 보고도 아랑곳하지 않고 밀떡 앞에 네 다리를 꿇어 경배하기만 한다면 그 밀떡 안에 살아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습니다.
성체야말로 살아계시는 예수님의 살과 피라는 것을 믿겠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진실을 증거하기 위해서 덕이 부족하지만 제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대화가 오고 간 다음 사흘이 지났다. 이단자들을 비롯한 구경꾼들이 구름같이 모여들고 있었다. 물론 사흘 굶은 당나귀가 먼저 와 있었다. 신부님이 성체를 모시고 나올 때 이단자는 당나귀 코앞에 싱싱한 먹이를 갖다 대었다. 정말 희한한 일이 일어났다. 사흘이나 굶은 당나귀는 먹이를 흘끗 보기만 하였을 뿐 불이 나게 성체 앞에 네 다리를 꿇는 것이었다. 당나귀는 신부님이 일어나도 좋다는 허락을 내린 다음에야 일어나서 머리를 들었다. 여기저기에서 감탄의 탄성이 일어났다. 거기에는 이미 이단자가 있을 수 없었다. 참말로 그렇고 말고 보잘것없는 짐승이라도 우리네 사람보다 낫지. 그렇다마다 사흘이나 굶은 저 짐승이 성체를 더 잘 알아보니 만물의 영장이라는 사람으로서 이 얼마나 창피한 일인가. 정말로 그래요. 얼굴이 뜨거워지는군요. 이제부터는 교회의 가르침을 충실히 따라야겠어요. 끼리끼리 주고받는 이 이야기는 그 후 몇백 년이 지난 오늘에까지 전해지고 있다. 그 밖에 또 많은 기적이 일어났다. 목이 메어 죄를 다 고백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연필로 적으라고 명하고 신부님이 차례대로 읽어내려가자 죄를 적은 글씨가 말끔히 지워져 버린 이야기와 미친 사람에게 신부님이 허리띠를 빌려주자 금세 멀쩡해진 이야기가 있다. 성령의 강한 감동에 의한 설교로서 유명한 열두 도둑을 회개시킨 이야기도 있다. 자기 어머니를 발길로 찬 청년이 그 발을 도끼로 잘라 피투성이가 된 채 뜨락에 뒹구는 것을 도로 붙여 고쳐준 이야기도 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잊을 수 없는 이야기가 있다. 그 무렵 잔악한 괴물이라는 별명을 듣고 있던 로마노라고 하는 베르나의 영주가 있었다. 증오가 뿌리 깊은 게르프 당과 키베린 당의 불화로 파도바에 있는 몇 사람의 귀족이 로마노에게 갇히는 신세가 되고 말았다. 가족들과 친척, 친구들의 비탄은 말할 수가 없었다. 그 고을의 유력한 자들이 신부님을 찾아왔다. 그들은 신부님의 설득력과 이상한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에 힘입고자 했던 것이다. 신부님은 억눌린 이에 대한 사랑 때문에 기꺼이 승낙한 다음 안디게 강변에 있는 영주의 청사로 찾아갔다. 정의에 입각하지 않는 박해는 하느님의 진노를 초래할 터니 어서 빨리 그들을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돌려보내 주십시오.
영주는 고집불통이었고 막무가내였다. 따라서 하늘로부터 오는 정의의 노여움이 불길처럼 치솟게 되었다. 이 하느님의 원수 잔악한 미치광이 같으니라고. 언제까지 무죄한 이들의 피를 보고 즐기려 하는가. 하느님의 진노의 칼날이 내 머리 위에 있거늘 지금 당장 회개하지 않으면 무서운 심판이 있을지니라. 영주의 부하들은 신부님의 위풍당당한 모습에 감탄을 보내면서도 그 결과에 대해 몹시 불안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었다. 저 불손한 거지 같은 수사를 당장에 묶어서 내 앞에 꿇어앉혀 목을 베어라 하는 불호령이 내릴 것으로 생각하였다. 그러나 잠깐 이마를 짚고 서있던 영주는 앞으로 다가오더니만 신부님의 발 앞에 꿇어 엎드려 자신의 죄를 고백하면서 흐느껴 우는 것이었다. 물론 포로들을 석방하겠다는 약속과 함께 말이다. 모두가 얼빠진 사람처럼 서 있었다. 길길이 날뛰는 야수와도 같은 영주가 순하디 순한 양처럼 되다니 이 기상천외의 사실에 어안이 벙벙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보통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는 엄청난 기적이 일어난 것이다. 훗날 영주는 그때 자신의 심정을 이렇게 말했다. 안토니오 신부님이 큰 소리로 나를 꾸짖었을 때 그 얼굴이 점점 밝아지더니 나중에는 눈부신 광채를 내기 시작하였다. 더구나 무서운 심판 이야기를 했을 때 내가 금방 지옥에 떨어질 것 같이 생각되어 머리가 아찔하였다. 신부님이 문제를 해결하고 자리를 뜨자 영주는 크게 한숨을 쉬었다. 그 순간 영주에게 성인의 덕을 시험하고픈 유혹이 일어났다. 영주는 부하에게 명령을 내렸다. 빨리 뛰어가서 이 보석함을 전해주어라. 그런데 만약에 그 비런뱅이 신부가 이걸 받으면 그 자리에서 칼로 목을 치고 받기를 거절하거든 그대로 돌려보내라. 영주의 부하들은 신부님의 뒤를 쫓아갔다. 그리고는 짐짓 거짓 겸손을 가장하면서 그중 대표자가 말했다. 영주께서 신부님에게 특별 기도를 청하면서 이 작은 선물을 드리고 오라 분부하였으니 아무쪼록 받아주십시오. 그러나 신부님의 대답은 단호했다. 무죄한 이들을 짓밟으면서 약탈한 그 재물에 손도 대지 말라는 하느님의 엄명이시다. 이 뜻을 분명하게 영주에게 전해주시오. 부하들을 통하여 이러한 보고를 받은 영주는 크게 감격하여 정녕 하느님과 함께 있는 사람임에 틀림이 없군 하고 중얼거리는 것이었다. 그 밖에도 신부님은 수없이 감옥을 찾아다니며 억울하게 잡힌 이들을 구출하였다. 앓고 있는 환자들을 찾아다니면서 그가 받은 치유의 은사를 아낌없이 발휘하여 병을 고쳐주었다.
권력과 불의에 억눌린 이들에게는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고 권세 등으로 슬픔과 어둠에 있는 곳마다 기쁨과 빛을 가져다주는 자가 되었다. 그때 신부님의 아버지에게 커다란 위험이 닥쳤다. 한 청년이 원한에 의해 죽임을 당했는데 그 주검이 신부님 아버지 소유권 안에 있는 밭에서 발견된 것이다. 경찰 조사에 의해 혐의는 당연히 밭 주인에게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다. 그 억울한 재판이 열리던 날이었다. 사랑하는 아버지가 피고의 몸이 되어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양처럼 법정에 서게 된 위기일발의 그 시간, 신부님은 머나먼 나라 파도바의 대성당에서 한창 설교에 열중하고 있었다. 설교 중이던 신부님이 갑자기 고깔모자를 깊숙이 내리쓰고 엎드리더니 기도를 시작하였다. 청중들은 다시 한번 어리둥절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언젠가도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 말이다. 바로 그 순간 신부님의 아버지가 재판받고 있는 포르투갈의 리스본 대성당에서는 혼비백산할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 용모가 아름답고 얼굴이 아주 환한 신부님이 살해당한 젊은이를 다시 살려서 데리고 나타난 것이었다. 다시 살아난 젊은이는 신부님의 아버지가 자기를 죽인 범인이 아님을 밝혔다. 법정은 물을 끼얹은 듯 조용하였다. 도대체 죽은 사람을 살려서 데리고 오다니. 신부님의 아버지는 즉석에서 무죄가 선포되었다. 아버지가 너무너무 기뻐서 아들을 포옹하려는 순간 신부님은 이미 번개처럼 사라져버렸다. 나중에 더욱 놀라운 것은 바로 그 시간에 신부님은 다시 파도바의 대성당에서 설교를 시작하였다. 신부님은 설교를 하다 말고 잠깐 기도를 한 순간 이탈리아에서 포르투갈 리스본의 법정을 다녀갔던 것이다. 신부님의 부모님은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을 하느님께 바친 그 보상을 그렇게 풍부하게 받은 다음 언제까지나 하느님을 찬미하게 되었음은 말할 것도 없다.